새벽 4시, 세상이 가장 고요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부처님께서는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어둠과 빛이 만나는 그 경계에서 진리의 문이 열렸습니다. 고요한 새벽, 연못 위에 떠오르는 연꽃처럼 우리의 마음도 스스로 피어날 때가 있습니다. 연꽃은 누구의 허락도 구하지 않습니다. 그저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꽃잎을 펼칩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진정한 충만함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얻으려 애쓸 필요가 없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마음이 텅 비었을 때 비로소 무엇인가 채워집니다. 마치 빈 그릇에 물이 담기듯이 빈 마음에 지혜가 흘러들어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안에서 솟아나는 영원한 샘물과 같습니다. 침묵 속에서 들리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의 진정한 목소리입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이 청정하면 말과 행동도 청정해진다. 기쁨이 그림자처럼 따라온다. 이것은 법구경의 첫 구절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진리를 알려주셨습니다. 모든 행복과 불행의 근원은 바로 우리 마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얻으려 애쓰는 마음, 그 간절함 뒤에 숨겨진 공허함을 들여다보라고 하십니다. 왜 우리는 다른 사람의 관심과 사랑을 그토록 갈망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스스로를 불완전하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마치 반쪽짜리 달처럼 누군가 다른 사람이 나머지 반쪽을 채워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커다란 착각입니다. 사람을 얻으려 하는 마음은 곧 내가 부족하다는 신호입니다. 무언가 채워지지 않는 빈 공간이 있다고 여기는 것이죠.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그와 정반대입니다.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신을 의지처로 삼아라. 다른 것을 의지처로 삼지 말라. 이것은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기 전 제자들에게 남기신 마지막 가르침 중 하나입니다. 팔리어로는 아뜨따디빠 비하라뜨라고 합니다. 이 말씀 속에 오늘의 핵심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진정한 충만함은 타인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의 내면에서 발견되는 것입니다. 마치 보석이 원석 속에 이미 들어있듯이 완전함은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1000번의 승리보다 자신을 이기는 것이 낫다. 자신을 이긴 사람의 승리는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다. 부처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진정한 승리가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진정한 승리입니다. 한 젊은 수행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왜 이토록 외로울까요? 사람들 사이에 있어도 혼자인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답하셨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서 무엇을 얻으려 하기 때문이다. 얻으려는 마음이 있는 한 진정한 연결은 불가능하다. 우리는 때로 이런 경험을 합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의 관심을 끌기 위해 애씁니다. 멋진 옷을 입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준비하고 그 사람이 좋아할 만한 것들을 찾아 나섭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더욱 지쳐갑니다. 친구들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정받기 위해 자신을 바꿔가며 노력합니다. 때로는 자신의 진정한 생각을 숨기고 다른 사람들이 듣고 싶어 하는 말만 골라서 합니다. 직장에서도 가족 안에서도 항상 누군가의 마음을 얻으려 합니다. 상사의 인정, 동료들의 존경, 부모님의 자랑, 자녀들의 사랑. 끝없는 갈망의 사슬에 묶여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점점 더 지쳐갑니다. 왜일까요? 다른 사람의 마음은 바람과 같기 때문입니다. 오늘 부는 바람이 내일 같은 방향으로 불리라는 보장이 없듯이 사람의 마음도 시시각각 변합니다. 어제 나를 좋아했던 사람이 오늘은 냉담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나를 칭찬하는 사람이 내일은 나를 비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 사람이 나쁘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무상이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흘러갑니다. 집착하려 할수록 더욱 빠르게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마치 모래를 꽉 쥐려 할수록 더 많은 모래가 새어나가는 것처럼 말입니다. 집착하지 않는 자에게는 슬픔이 없고 두려움이 없다. 슬픔과 두려움은 집착에서 생긴다. 이 말씀을 처음 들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품습니다. 그럼 아무것도 사랑하지 말라는 뜻인가요? 그럼 삶이 무슨 의미가 있나요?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사랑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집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랑과 집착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사랑은 상대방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입니다. 집착은 상대방을 소유하려는 마음입니다. 사랑은 자유를 주지만 집착은 구속합니다. 사랑은 평화를 가져다 주지만 집착은 고통을 낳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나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것은 이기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마치 정원사가 꽃을 기르듯이 내 마음의 정원을 정성스럽게 가꾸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보세요. 그리고 그 안에 비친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내 마음은 어떤가? 무엇이 필요한가? 화가 났다면 그 화를 알아차리고 슬프다면 그 슬픔을 받아들이세요. 기쁘다면 그 기쁨을 만끽하고 평온하다면 그 평온함에 감사하세요. 판단하지 말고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를 사띠, 즉 마음 챙김이라고 하셨습니다. 현재 이 순간, 지금 여기에 온전히 머무르는 것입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도 말라. 과거는 이미 사라졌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현재 이 순간을 명확히 보라. 이 가르침이 얼마나 혁명적인지 아시나요? 우리는 대부분의 시간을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걱정 속에서 보냅니다. 어제 그 사람에게 왜 그런 말을 했을까?
내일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생각들이 끊임없이 마음을 괴롭힙니다. 하지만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아무리 후회해도 바뀌지 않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걱정해도 확실하지 않습니다. 오직 현재만이 실재합니다. 지금 이 순간만이 우리가 살아있는 시간입니다. 누군가의 사랑을 얻기 위해 미래를 걱정하거나 과거의 실수를 후회하며 시간을 보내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숨 쉬고 있다는 것, 마음이 뛴다는 것, 이 글을 읽고 있다는 것, 그 자체로 이미 충분히 소중하고 의미 있습니다. 강물을 보세요. 강물은 바다에 도달하기 위해 애쓰지 않습니다. 그저 자연스럽게 흐를 뿐입니다. 바위를 만나면 바위를 감싸 안고, 계곡을 만나면 계곡의 모양을 따라 흐릅니다. 절벽을 만나면 폭포가 되어 떨어지고, 평지를 만나면 넓게 퍼져 흘러갑니다. 강물은 억지로 무언가 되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의 본성에 따라 자연스럽게 흐를 뿐입니다. 그런데도 강물은 결국 바다에 도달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생명에게 물을 주고 농작물을 기르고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우리도 강물처럼 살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기 위해 자신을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말고 본래의 모습 그대로 자연스럽게 흐르면 됩니다. 물은 만물과 다투지 않으면서도 만물을 이롭게 한다. 이것은 노자의 말씀이지만 부처님의 가르침과도 통합니다. 다투지 않으면서도 모든 것을 이롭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자연스러운 삶의 방식입니다. 모든 존재는 본래 부처다. 다만 번뇌 때문에 그것을 알지 못할 뿐이다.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나요? 당신은 이미 완전합니다. 이미 충만합니다. 이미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입니다. 다만 그것을 잊고 있을 뿐입니다. 마치 구름에 가려진 달처럼 당신의 본성은 항상 그 자리에 있습니다. 구름이 걷히면 달빛이 환하게 드러나듯이 집착과 욕망이라는 구름이 걷히면 당신의 참된 모습이 드러납니다. 그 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그 빛은 얼마나 따뜻한지 모릅니다. 그 존재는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부족한 점이 너무 많아요. 화도 잘 내고 욕심도 많고 때로는 질투심도 느껴요. 부처님께서는 이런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렇다. 너는 화도 내고 욕심도 부리고 질투도 한다. 하지만 그것들은 구름과 같다. 너의 본성이 아니다. 구름이 지나가면 다시 맑은 하늘이 드러난다. 그러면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당신에게 다가옵니다. 얻으려 하지 않는데도, 억지로 노력하지 않는데도 말입니다. 왜냐하면 진정으로 충만한 사람에게서는 따뜻한 빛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 빛은 인위적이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고 편안합니다. 그 빛에 사람들이 이끌리는 것입니다. 연꽃을 생각해 보세요. 연꽃은 나비를 불러오기 위해 애쓰지 않습니다. 광고를 하지도 않고 자신을 포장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자신의 향기를 자연스럽게 발산할 뿐입니다. 그러면 나비들이 저절로 날아옵니다. 향기는 억지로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향기는 꽃 자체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도 억지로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것은 충만한 내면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남을 이기는 것보다 훨씬 어렵다. 자신을 다스린 사람은 하늘도 이길 수 없다. 부처님의 이 말씀처럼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나 자신과 평화롭게 지내는 법을 배우면 다른 모든 관계도 자연스럽게 평화로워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경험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정말 고생했어. 힘든 일들이 많았지만 잘 견뎌냈어. 실수도 했지만 그것도 배움이야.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자신을 격려하고 자신을 위로하세요. 마치 가장 소중한 친구를 대하듯이 자신을 대하세요. 그러면 마음 속 깊은 곳에서 따뜻한 기운이 솟아오를 것입니다.
그 따뜻함이 바로 충만함입니다. 그 충만함 속에서 다른 사람들과 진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얻으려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주고받게 됩니다. 이런 가르침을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아침에 일어나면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맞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둘째, 누군가와 대화할 때 상대방에게 무엇을 얻으려 하지 마세요. 그저 그 사람의 이야기에 온전히 귀 기울이세요. 판단하지 말고 조언하려 하지도 말고 그저 들어주세요. 셋째, 혼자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외로움을 피하려 하지 말고 그 고요함 속에서 자신과 대화하세요. 지금 내 마음은 어떤가? 무엇을 느끼고 있는가? 넷째, 자연과 시간을 보내세요. 나무, 꽃, 바람, 새소리. 이런 것들 속에서 우리는 자연스러운 삶의 리듬을 배울 수 있습니다. 다섯째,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세요. 따뜻한 차 한 잔, 부드러운 햇살, 친구의 따뜻한 인사. 이런 작은 것들이 사실은 가장 큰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사랑이란 무엇일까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정한 사랑은 어떤 것일까요? 자애심으로 모든 존재를 대하라. 어머니가 외아들을 목숨 걸고 보호하듯이 모든 생명을 향해 무량한 자애심을 기르라. 이것은 자애경의 말씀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조건이 없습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상대방의 행복을 바랄 뿐입니다. 이런 사랑을 가진 사람 주변에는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랑 앞에서는 누구나 편안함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요구받지 않는다는 안정감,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진다는 따뜻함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비우면 채워지고 구부리면 곧아진다. 적으면 얻게 되고 많으면 미혹된다. 부처님의 이 가르침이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이것은 역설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삶의 가장 깊은 진리입니다.
사람을 얻으려 하는 마음을 비우면 진정한 사랑이 채워집니다. 인정받으려는 욕심을 구부리면 자연스러운 관계가 곧아집니다. 적게 바라면 많은 것을 얻게 되고 너무 많이 바라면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철학이 아닙니다. 삶에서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진리입니다. 오늘부터는 거울 앞에 서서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나는 이미 충분해. 나는 이미 완전해. 나는 이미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야. 나는 누구의 승인도 필요하지 않아. 나는 그 자체로 완전한 존재야. 이것이 자만이 아님을 아십니까? 이것이 바로 진실입니다. 부처님께서 발견하신 진실입니다. 그리고 하루하루를 강물처럼 자연스럽게 흘러가세요. 억지로 무언가 되려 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모습 그대로 빛나세요. 그 빛은 이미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마세요. 그들의 평가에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당신의 가치는 다른 사람의 인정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당신의 가치는 당신 자체에 있습니다. 그러면 어느새 주변에 진정한 사람들이 모여들 것입니다. 당신이 얻으려 하지 않았는데도, 당신이 애쓰지 않았는데도 말입니다. 왜냐하면 진정성은 언제나 진정성을 끌어당기기 때문입니다. 길은 멀지만 걸으면 도달한다. 부처님의 이 말씀처럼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으로 충만해지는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평생에 걸친 여행입니다. 하지만 그 여행 자체가 아름답습니다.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걸어가는 과정 자체가 의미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자신에게 더 친절해지세요. 매일 조금씩 자신을 더 이해하려 노력하세요. 매일 조금씩 자신의 마음에 더 귀 기울이세요. 그러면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나는 이미 충분했구나. 나는 이미 완전했구나. 나는 이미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였구나.
놓아버리면 얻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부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입니다. 놓아버리는 용기, 그리고 스스로 충만해지는 지혜. 오늘 밤 고요한 마음으로 이 가르침을 새겨보세요. 당신은 이미 완전합니다. 당신은 이미 충만합니다. 당신은 이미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 그것을 잊지 마세요. 고요한 밤이 깊어갑니다. 마음도 고요해집니다. 이 평안함 속에서 진정한 나를 만나보세요. 그 만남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느껴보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온 우주가 당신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모든 존재가 당신의 행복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 사랑 속에서 편안히 쉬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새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누군가를 얻으려 하지 말고 그저 자신으로 충만하게 살아가세요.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의 길입니다. 남무아미타불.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을 얻기를.